방 5개, 주방 2개, 거실 2개에 테라스까지 있는 복층 아파트 세대입니다. 복층에도 이렇게 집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게다가 광폭 테라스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소새울역 역세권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복층 테라스 아파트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구조는요, 방이 무려 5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도 2개, 주방도 2개고요. 복층에는 넓은 광폭 테라스까지 있는 집입니다. 교통도 좋고 집도 예쁘고 넓고 편하게 많은 가족분들 많으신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집이니까요. 바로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출발! 네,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은요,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문은 스윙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우측엔 전신 거울 부착된 신발장, 밑에 띄움시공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상부장, 하부장 총 4칸짜리 신발장, 허리 선반하고 띄움시공 되어 있습니다. 스윙도어여서 열고 닫고 하기 좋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됩니다. 한번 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이렇게 들어가면은 좌측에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요. 앞에가 굉장히 탁 트여 있는 거실 조망 좋은 집입니다. 여기 지금 8층에 위치해 있고요. 그다음에 주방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도 널찍해요. 이렇게 넓은 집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여기 구조는 방 5개, 거실도 2개, 주방도 2개, 광폭 테라스까지 있고요. 욕실은 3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도 다양하니까 저랑 함께 보도록 하시죠. 천장에는 중앙등하고 라인 조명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TV art wall 부분은 대형 벽걸이 TV 설치하시기 좋게끔 되어 있고, 소파 아트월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앞에 전망도 굉장히 좋은 집이고요. 이렇게 탁 트여 있어요. 그리고 천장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순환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쭉 뻗어 있고, 주방 환기창도 커서 환기 걱정 아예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자형 주방이죠. 이렇게 메인 주방은 일자형에다가 보조 주방 형식으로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다가 연결형 식탁도 놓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최대 6인 정도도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주방 환기창 정말 큽니다. 그리고 사각 대형 싱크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하나 더 있어요. 여기 하이브리드 가스레인지 놓는 자리에 냄새 많이 나실 때 걱정되시니까 또 추가적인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삼성 광파오븐 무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전기밥솥 놓는 공간 이렇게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깊숙하게 다용도실도 별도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널찍하기 때문에 여기 주방 팬트리 겸 세탁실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끝에는 비상대피 공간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나 놓친 옵션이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요, 여기 손잡이가 다른 게 하나 있죠. 식기세척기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요거까지 무상 옵션입니다. 옵션 잘 들어가 있는 복층 테라스 아파트입니다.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보시면요, 안방은 침실로 사용하시기 딱 좋게끔 채광도 좋고요. 천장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베란다 또 추가적으로 있고 수전도 설치되어 있네요. 안쪽에는 이렇게 실외기랑 보일러실도 있습니다. 또 여기는 드레스룸이 정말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길게 잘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행거까지 옵션이고요. 끝에는 습기, 환기 걱정 없이 창도 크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도 이렇게 여기 안방 욕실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나가보면은 여기 이제 기준층 같은 경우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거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방에 드레스룸까지 있으니까 여기는 유틸리티 룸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자녀분 많으신 분들은 여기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요. 이 방 보시면 창도 크게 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옆에 메인 욕실 들어가 있어요. 메인 욕실은 더욱 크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끝에부터 보시면은 코너 선반, 해바라기 수전, 유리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쪽에 거울 수납장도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 젠타의 선반이 있기 때문에 세면도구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세면대, 양변기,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그레이톤으로 세련되게 잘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복층 계단도 이렇게 널찍하게 안전하게 잘 되어 있고요. 요 밑에는 이렇게 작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여행용 캐리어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는 복층 계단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냥 집 하나가 똑같이 하나가 더 있어요. 층고도 똑같고요. 완전히 그냥 집입니다. 네, 뭐 당연히 집이겠죠. 아무튼 이렇게 한번 제가 전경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아예 하나가 똑같이 있어요. 네, 너무 널찍하게 잘 되어 있죠. 마찬가지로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중앙등, 라인 조명, 간접 조명, TV art wall, 소파 아트 월 똑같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만 좀 줄어들었죠. 지금 보시면은 주방은 기역자형 주방으로 간단하게 돼 있어요. 냉장고 자리 한 칸, 대형 싱크볼, 그리고 하이브리드 가스레인지. 그 다음에 주방 환기창은 마찬가지로 크게 들어가 있고요. 네, 요렇게 여기는 어차피 뭐 밑에 주방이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면 딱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면요, 이쪽도 작은 좀 화장 파우더룸 공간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복층의 욕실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약간 호텔식 욕실을 방불케 하는 넓은 크기로 나와 있고요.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반신욕 하시기 딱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널찍하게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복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아까 보셨던 기준층 두 번째 방이랑 같은 사이즈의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도 천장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안방 공간은 드레스룸은 없어요. 욕실도 없고요. 이렇게 딱 침실로 사용하시기 좋게끔 되어 있고, 보시면은 베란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쪽에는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복층 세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복층 세 번째 방은 지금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네요. 요 방도 커갖고 정말 여기는 가족분들 많으셔도 다 오셔서 같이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아예 없으실 것 같아요. 게다가 이 방에는 이렇게 널찍한 광폭 테라스가 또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단 같은 거 꾸미시고 싶으신 분들 여기 딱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카페 테라스나 뭐 고기 구워 먹으시기도 충분한 사이즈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방 5개짜리 복층 테라스 아파트 세대 봤습니다. 잘 보셨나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오늘 보신 소새울역 역세권에 위치한 방 5개짜리 복층 테라스 아파트 세대 어떠셨나요? 네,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저희 내집장만TV 김과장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입주까지 확실하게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내집장만TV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 도와주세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